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찬또배기 이찬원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가수 겸 작곡가인 이로씨가 이찬원씨에게 고마움을 드러내며 화제가 되었는데요. 이로씨는 지난 12일 자신의 SNS를 통해 찬원이 덕분에 노래가 살았네 라는 글과 함께 이찬원씨와 함께 찍은 사진을 게재를 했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에서 이로씨와 이찬원씨는 다정한 포즈를 취하고 있는데요. 손으로 V를 그리며 미소를 짓고 있는 이찬원씨의 모습이 담겨져 있어 팬들의 훈훈함을 자아냈습니다. 이로씨가 굉장히 만족을 하신 표정으로 보입니다. 이찬원씨는 지난 12일에 방송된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 결승전 1라운드 미션곡으로 이로씨가 작곡한 딱풀을 불렀었죠. 이찬원씨는 딱풀로 심사위원들의 극찬을 받으며 마스터 최고점인 100점을 받은 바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날 MC 김성주씨는 집계가 완료가 됐고 한시라도 빨리 결과를 알려드리기 위해 긴급 생방송을 편성했다라며 그동안 시청해주신 분들과 773만 표의 주인공들, 응원 문자를 준 분들께 송구스러움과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다라고 전하며 제작진의 한 사람으로서 미안하고 감사의 마음을 갖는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지난 12일에 방송된 미스터트롯의 결승전은 총점 4000점으로 1라운드, 2라운드 마스터 점수 총 2000점, 온라인 대국민 응원투표 800점, 본방송 중 문자 투표인 실시간 국민투표 1200점이 반영돼 최종 우승자가 결정이 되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었죠. 하지만 이날 공개가 된 부분은 실시간 국민투표가 반영되지 않은 점수까지만 공개가 되면서 아쉬움이 많이 남았는데요. 이에 지난 14일 미스터트롯은 특별편을 편성하고 방송을 한 것으로 실시간 문자 투표 점수를 합산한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앞서 MC 김성주씨는 수치를 공개하기 전 실시간 문자 투표 참여자가 한꺼번에 몰리고 그 수도 700만이 넘어가서 문자 투표 업체 서버가 제대로 돌아가질 않았다며 그래서 우리가 꼼꼼히 한 표 한 표 집계를 했다라며 결과 발표가 늦어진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어 유효 투표수만 정리하면 542만 8,900표였다라며 기호나 이름을 잘못 쓴 문자들은 무효 문자로 제외됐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미스터트롯의 진은 4,000점 만점으로 마스터 총점 50%, 대국민 응원투표 20%, 실시간 국민 문자투표 30%를 합산해 진행이 된 것으로 이찬원씨는 진선미 중 아쉽게 미를 차지를 했습니다. 이날 공개된 이찬원씨의 총점은 3,452점가량으로 마스터 합산 점수 1,917점, 대국민 응원투표 점수 790점, 실시간 국민투표 85만 3,576표를 얻으며 득표율 12.75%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에 이찬원씨는 큰절을 올린 후에 미를 차지한 소감으로 영웅이 형과 타기 형, 많은 선배님들과 무대를 설 수 있었다는 것과 최종 7인에 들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드린다. 모든 분들께 감사드린다며 제 고향 대구 경북에 고생하시는 의료진 분들과 고향 여러분들 희망을 되찾으시길 바란다 라고 전했는데요. 특히 이찬원 씨는 마지막으로 김성주 씨가 더 하고 싶은 말이 없냐고 묻자 무엇보다 김성주 씨에게 감사하다. 결승전에 생방송 당시에 김성주 씨가 왜 명 MC인지 알게 됐다라며 돌발 상황에 침착하게 대응한 김성주 씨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했습니다. 김성주 씨는 쑥스러운 듯 웃으며 이렇게 하면 우리가 짜고 하는 줄 안다 라고 말하며 이찬원 씨에게 화답을 했습니다. 이찬원 씨는 김성주 씨까지 이렇게 챙기는 모습을 보이며 팬들은 환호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진선미 세 사람을 비롯해 톱7은 서로의 이름이 호명될 때마다 격려의 포옹을 하는 등 서로 힘이 되어줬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이찬원이라는 이분을 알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사실 진선미의 의미를 두기보다는 앞으로 이찬원 씨가 보일 활약에 더욱더 기대가 많이 되고 있는데요. 이제는 전 국민에게 찬또배기와 이찬원 하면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조차도 요즘에 진짜로 잃어버린 30년이랑 진또배기를 하루에 몇 번씩 듣는 줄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스타일과 이러한 보컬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또한 이런 눈웃음이라던가 남들에게는 없는 이런 이찬원 씨만의 매력이 넘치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 승승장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편 이찬원 씨를 비롯한 미스터트롯 경연 참가자들은 미스터트롯의 맛 토크 콘서트에 출연을 한다고 합니다. 이는 특집 방송으로서 매주 밤 10시에 방송이 되며 오는 19일 목요일에 첫 방송이 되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 4월 18일 서울을 시작으로 오는 7월까지 전국 투어 콘서트를 진행을 한다고 하니까요. 이 점 또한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이찬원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